안녕하세요. 남해편백자연휴양림에서 근무하는 산림치유지도사 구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실 프로그램은 활력 up 건강난타입니다. 코로나로 지쳐있는 우리 몸을 손으로 자극하여 몸 구석구석에 뭉쳐있는 기를 깨워서 면역력을 되찾고 활력을 키우는 온몸 두드리기입니다. 먼저 우리 몸의 기와 혈이 모여있는 손을 자극하는 건강박수를 하고요. 두 번째는 우리 몸에서 노폐물이 모이기 쉬운 어깨, 겨드랑이, 고관절 등을 자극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노폐물을 밖으로 내보내는 온몸 두드리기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단전치기를 할 것인데요. 단전에 에너지가 채워지면 면역력과 자연치유력이 높아지고 몸이 가벼워져서 활력이 생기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건강박수를 할 텐데 제 손 동작을 잘 보시고 손 모양을 따라 하시면서 박수를 치겠습니다. 제일 먼저 주먹 박수를 할 것인데요. 자, 주먹을 살짝 쥐시고 요 손가락과 요 손가락이 부딪히게 손뼉을 박수를 치겠습니다. 자, 주먹 박수. 만성 두통과 어깨 통증 예방에 좋은 박수입니다. 손목 박수. 봉오리 박수라고도 하는데요. 방광을 자극하여 생식기 기능이 좋아지는 박수입니다. 손가락 박수. 손가락 끝에 얼굴 혈이 모여 있어서 만성 비염이나 눈이 자주 피로해지는 사람에게 좋은 박수입니다. 손등 박수. 요통이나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박수입니다. 달걀 박수. 중풍과 치매 예방에 좋고 기억력이 좋아지는 박수입니다. 목보 박수. 심장과 폐를 자극하여 심폐기능이 좋아집니다. 손바닥 박수. 손바닥에 있는 모든 경혈이 자극을 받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되고 장기능이 좋아지며 갑상선과 당뇨 합병증 예방에 좋은 박수입니다. 자, 그만 손가락을 둥글게 하여 모았다 펼쳤다 해보세요. 뭔가 몽글몽글하고 느껴지시죠? 이 기가 잘 흘러야 우리 몸이 건강합니다. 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기를 이용하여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온몸 두드리기를 하겠습니다. 머리부터 두드리겠습니다. 여기 볼록한 손가락 끝부분을 이용하여 자연스럽게 툭툭 머리 정수리부터 머리 뒤쪽 시력이 좋아집니다. 머리 옆 청력을 관장하는 뇌가 있습니다. 이마, 머리 전체 두드려 주시고 목 뒤로 내려옵니다. 귀 밑에도 두드려 줍니다. 쇄골. 자, 이제 오른손을 이렇게 오므리고 왼쪽 어깨를 두드리겠습니다. 어깨, 팔을 내려서 손등까지 두드려 내려가겠습니다. 손등, 손바닥, 다시 겨드랑이까지 두드려서 올라가겠습니다. 팔, 겨드랑이, 가슴. 자, 손을 바꿔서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두드립니다. 팔을 두드려서 손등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손바닥, 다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겨드랑이, 가슴, 양손으로 두드립니다. 배, 옆구리, 왼쪽에는 위장, 오른쪽에 간장이 있습니다. 허리 뒤쪽 신장이 있습니다. 신장 튼튼해져라 하는 마음으로 두드립니다. 내려갑니다. 엉덩이, 허벅지, 오금, 종아리, 발등. 자, 발등을 두드려서 다시 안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종아리, 무릎, 허벅지 안쪽, 고관절. 자, 이제 그만 단전치기를 할 것인데요. 먼저 몸을 한번 자세를 바로 잡아 보겠습니다. 자, 어깨와 상체의 힘을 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립니다. 꼬리뼈는 살짝 말아서 안으로 넣으시고 단전을 치겠습니다. 단전은 손을 하트 모양으로 만들어서 엄지가 여기 배꼽에 닿이고 검지가 만나는 점이 단전입니다. 주먹을 살짝 쥐고 손의 아랫부분을 가지고 툭툭 치는데 저는 오늘 여기서 두 손으로 치겠습니다. 자, 손을 오므려서 툭, 툭, 툭 배를 쳐 올리듯이 치면 됩니다. 호흡은 자연스럽게 하시고 몸의 리듬에 맞춰서 툭, 툭 치올리면 됩니다. 자, 소리가 너무 크게 들리는 곳에서는 주먹을 쥐시고 툭, 툭 이렇게 치시면 소리가 크게 들리지 않습니다. 단전은 우리 기의 원천입니다. 단전이 따뜻해지면 혈액순환이 잘 되고 장기능이 좋아지고 면역세포가 활성화되어서 자연치유력이 생깁니다. 하루에 5분 단전치기를 하여 활력이 있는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만. 자, 손을 포개어서 배를 시계 방향으로 썰어주겠습니다. 내 머릿속에 있는 복잡한 생각과 무거운 책임감, 그리고 어깨에 걸려있는 긴장과 불쾌한 감정들을 모두 내려놓습니다. 자, 편안하고 따뜻해진 내 몸을 느낍니다. 이제 하루 5분씩 단전치기를 하여 코로나 잘 이겨내시고 활력이 넘치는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편안하게 누워서 단전호흡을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봅시다. 또 봐요. 수고하셨습니다.